오늘 할 요리는 쫄면을 만드는데 저는 오늘 특별하게 이 골뱅이를 넣고 한번 해볼게요.
골뱅이가 왜 이렇게 커? 무슨 소라야? 좀 징그러워.
자,
<laughs>
뭐가 징그러워. 먹을 건데. 오이 1개, 상추 4잎, 배 채 썰어 놔줄까?
엄마 이거 삐딱하게 썰어서 놔뒀지.
<laughs> 많아. <laughs> 배 4분의 1쪽. 물기는 뺐어요. 이제 이렇게 길이로 이렇게 썰을게요. 조금 얇게 썰어야 안 되겠나? 이게 다 안 넣어도 돼요. 한 3개만 넣으면 되겠다.
그럼 나머지 놔뒀다 뭐 하려고?
무쳐 먹지. 4개, 5개 넣자.
점점 늘어나는데요, 양이.
진간장 1스푼, 식초 1스푼, 레몬즙 2스푼. 손이 덜덜 떨리네. 요거 생강즙 내놓은 거 반 티스푼, 마늘 반 스푼.
한 스푼 된다.
한 스푼 안 된다.
뭐 한 스푼이지.
한 스푼, 고추장 2스푼, 설탕 1스푼, 고운 고춧가루 2스푼. 이 굵은 고춧가루를 넣으면 좀 텁텁해요. 고운 고춧가루를 오히려 넣는 게 좋아요.
참기름.
한 스푼. 자, 레몬즙 없으신 분은 사이다 넣어도 돼요. 사이다 넣어도 맛있어요. 아, 다 꾸신이 난다.
응.
통깨 2스푼. 양념은 다 됐어요. 이래 놓고 이제 쫄면 삶으면 돼.
맛있어?
당기 좀 더 들어가야 되겠다. 자, 설탕 2스푼. 됐다. 자, 요 1인분입니다. 아빠는 나중에 삶아주고.
쫄면은 김밥 천국에서만 먹는 줄 알았는데 <laughs> 집에서 먹게 될 줄이야.
이게 말랑해져야 돼. 조금 더 삶아야 돼.
이렇게. 오, 다 삶는다.
한 번만 더 씻었다가 아주 한강을 만들겠구만.
<laughs> 양배추 한 줌, 콩나물 한 줌.
삶았지?
아, 삶았지. 살짝 데쳤지. 자, 이런 건 없으시면 안 넣어도 돼요. 비트, 오이, 당근, 뭐 요거 취향대로 조금씩 넣으면 됩니다. 골뱅이.
완전 골뱅이 무침이네. <laughs>
<laughs> 야, 쫄면보다 이게 더 많다. 골뱅이 넣고. 아, 상추 안 넣네. 상추.
완전 비주얼은 새참이다. 일도 안 했는데 난. 가봤어. 맛있겠다. 먹어봐.
너무 큰데? 맛있다, 맛있다. 자, 밑에 양념을 이렇게 깔고. 오이, 배. 이래가지고 먹어봅시다. 가위로 잘라야 되지 싶은데.
엄마, 촌스럽게. 누가 잘라 먹노?
촌스럽게 나는 잘라야 돼. 너무 길어. 이거 봐, 이거.
길게 먹는 거야. 홀롤롤롤. 홀롤롤롤 먹어야죠. 한번 잘라줄래?
너는
<laughs> 약간 진짜 골뱅이 무침과 쫄면의 만남?
양이 역시 많이 늘었어. <laughs> 야, 제가
<laughs> 2인분 맞나 이거? <laughs> 1인분이라고?
1인분이야.
아니 나 운동선수를 키우려 하나 뭐 이렇게 많이 먹이요. <laughs>